진카밀이 좀 킬각 잡기 좋은 조합이긴 한데 세라핀 쉴드 있어가지고 원콤은 안 날 것 같아요.
여기에선 뭔가 재밌는 게 보여요.
무선 마우스인데 와, 망했네 정글.
완성되었습니다. First Blood.
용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큰일 났네. 이게 원콤 나버리네.
전략적인 안목이 결여되어 있군.
자, 사람들은 이제 모르겠다고 생각하는데 내가 알려주겠다고 하면 딱 말린다니까.
확실히 몸이 약하긴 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노플이 이걸 들어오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마리도 넘을 수 있을 것 같아. 알겠다고요.
쟤네 상대로 그 세라핀 W가 나을 것 같아. W 지금 뭔가 딜교 할만할 것 같아. 저거 그냥 갖다 박아버리니까 카밀이 저게 노플이라도 죽어버리네. 아 맞다, E 찍어야 되는데 E 찍으면 카밀 저거 씹을 수 있는데 이 스킬. 템트리가 여러가지 있는데 여러가지 지금 다 보고 있어요. 뭐가 더 좋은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잠깐만, 릴리아 E 맞았는데? 큰일 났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품위 있게 치면 안 돼?
어딜 가시나?
적이 학살 중입니다.
와, 이게 원콤 나네? 와, 세긴 세다. 무난하게 가면 후반 세라핀이랑 스몰더가 진짜 value가 엄청 좋아가지고 그냥 무난하게만 가도 되는데 자꾸 사고 일어나네.
그런 건
솔직히 스몰더 할 때 그냥 파밍만 하고 싶긴 해. 스택 다 쌓으면 개세니까.
아니면
아, 이게 대포가 안 녹아? 너무 아깝네. 카밀 또 이거 이득 보러 갔네. 나이스, 안 죽었다.
내가 능력이지?
다행이다. 카밀 풀 쓴 거 같은데?
으차! 너무 빠르지?
어? 대포를 계산을 못했다. 아, 나 대포 먹었어야 되는데. 스몰더는 후반 좋으니까 풀 수 있어요. 후반 챔프는 풀 수 있어.
세상이 내 놀이터라고.
그냥 무난하게 가면 돼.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근데 카밀이 계속 터트리고 다니네. 월식 나와가지고 죽이기 힘들 것 같은데. 와, 저게 공포가 안 걸려? 와, 못 잡아. 야, 카밀 너무 말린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카밀이 완전 저거 피들 완전 망쳐놨다.
조그맣고 동그랗다가도 깜짝할 사이에 마르고 모습이 된다니까.
카밀이.
이속 빠르면 뭔가 근데 스몰더 궁 맞추기 힘든 것 같아. 느려가지고.
이제 간다 친구야.
와, 얘 쉴드가 있었구나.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렙업했어?
학살 중입니다.
렙업까지 생각한 거야? 진 개빡고수인데?
적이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아이, 이 판은 근데 졌다. 너무 터졌다. 너무 박살났어. 카밀이 거의 정글이야, 정글. 카밀이 다 터트리고 다녀.
이거 뭐.
전판도 똥 쌌나 보네, 정글 서폿이. 아, 나 막타 치고 싶었는데 막타가 안 쳐지냐? 너무 세다, 카밀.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나이스, 제압골. 진아 너무 신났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그냥 라인 밀면 이제 박으로 올 것 같은데?
와, 와드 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안돼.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일단 해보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일단 해봐. 몰라. 트포가 나왔기 때문에. 스택이 나쁘지 않게 쌓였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Oh my god. 아, 저 릴리아 헤르메스여서 안 죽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너 무기력하다 근데.
제압되었습니다.
어, 제압골? 어? 힐교환?
더블 킬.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힐교환 계속하면 모른다. 스몰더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용도 하나 먹어놔서 이거 후반 가볼만하다 이거 진짜로. 아, CS 먹지마. 아, 나 이거 스택 쌓아야 돼. 아, 근데 이건 좋다. 안 맞네.
마리노스는 엄청 큰 대가족이 있어. 엄마밖에 없는데. 엄마가
아, 이게 어지가 없어? 너무 아깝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Oh my god.
적이 학살 중.
와, 릴리아 플 썼다. 좀 빡세긴 하다. 근데 뭔가 버티기가 그냥 강제로 그냥 걸어버리니까 좀 빡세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번엔 정말 재밌을 거야.
와, 님탑인데 딜이 저렇게 바뀌어? 피오라 2코어 뜨면 개사기네.
그랬는데 버렸다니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에게 당했습니다.
와, 못 버틴다 이거 혼자서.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아무도 말 안 해준 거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라면 언제나 최고의 보상.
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
억제기 빨리 밀린 건 좋다. 이거 파밍하면 모르는데?
해봐.
진짜? 아, 근데 골고루 잘 컸네 쟤네 애들이.
황제 용족은 뭐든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 황제 용족이 최고의 용이야.
엄마가 그러셨어. 너무 막 뛰어다녀도 되겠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3차는 막아야 된다.
적을
제압골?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빠랑 너무 미안할 테다.
진짜 몰라. 후반 간다, 후반 간다, 이거. 스택 40개 남았고. 바로는 안 돼, 이거. 다 나왔어.
아마 보러 가면 정말 재밌을 텐데.
쟤네가 갈 것 같기도 하고. 뚫긴 해야겠다. 느리긴 한데 진이어가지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
서로 근데 딜러만 이빠이 보네.
Double kill. Double kill.
아, 너무 아깝다. 이거 집 막아야 되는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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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더하지마. 집 막아, 집 막아. 우리 버텨보자. 버텨서 이겨보자. 후반 가, 후반 가, 이거.
이거 세라핀 이거 요네 봐줘야겠는데? 라인만 지우지?
엄마, 내가 이 모양 만들어 뭐라고 부른댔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스택 이제 다 쌓긴 했다.
세상에서 제일 큰 거야?
뭐야.
숨바꼭질 대장이네.
아, 공데미지 들어갔으면 죽은 건데 진짜 너무 아쉽네. 우리 해볼만한데? 많이 빠졌는데 상대 뭐. 이제 광역딜이다. 살았다.
더블
아, 사이온 죽으면 더 센데? 나이스. 밸류, 밸류, 밸류! 밸류의 스몰더 세라핀. 바론 가볼만한데?
뭐야?
밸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밸류의 세라핀이라 스몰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이러면 넘어왔다. 표신 가야겠다. 안 죽으면 이길 것 같아. 체력템. 이야, 진이랑 나랑 템 똑같아졌고. 넘어왔다, 넘어왔다. 한타 한 번만 잘하면 된다. 왕귀했어요.
인간의 냄새가 나.
세라핀이라 스몰더가 확실히 후반 좋긴 해.
이제 나갈만한데 우리.
뭔가 재밌는 게 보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꼭 찾아내고 말겠어.
블루 먹자. 뭐 안하고. 블루 오는 것 같기도 하고 상대. 여기까지 여기까지. 더 안 빨려도 돼. 아 근데 딜 진짜 센 것 같은데 스몰더? 시간 지나니까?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블 킬.
와 value pick 미쳤다. 이게 value인가? 요네도 value 좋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야 이러면 끝내는데?
학살 중입니다.
진 죽었잖아. 피오라 디펠 탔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 이걸 이기네. 역시 value인가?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Nice. <laughs> Value pick 미쳤다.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이거는 요네가 잘한 것 같은데? 요네가 엄청 되게 힘들었을 텐데 카밀이 많이 가서 잘 버텼다. 역시 요네가 딜 1등이네. 요네 잘했다. 와 이걸 이기네 님들. 근데 확실한 건 후반 가면 스몰더는 진짜 사기긴 하다. 그리고 저 세라핀도 후반 가면 좋은 것 같아. 세라핀 저거 쉴드랑 힐량이 저거 진짜 좋은 것 같은데?
근데 뭔가 어디서 역전한 발판이 딱히 막 생각나는 데는 없는데 그냥 상대가 킬 교환을 계속 하다가 진 것 같기도 하고 막 미드 쪽에서 그애니 킬 먹고 킬 교환하다가 진 것 같은데 상대? 와, 이걸 이기네.
좋아할 테다. 네 달콤한 향기에 취해볼란다. 우리 같이 한잔할까? 오늘부터 너를 꼬셔볼 테다. 너도 좋아할 테다.